오늘 남대문 어떤 것 때문에 왔어?
아, 우리 여름에 찍은 영상 반응이 너무 좋고 옷도 또 많이 새로운 게 나왔다고 해서 거기 제이 탄 찍으려고 왔습니다.
음. 음. 아, 지니요. 여기 오른쪽 위에 보면 지니 일 편 달아놨으니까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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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가볍고 예쁜데요?
어, 그죠. 양털이야 다.
어우, 어우, 시보리도 보통 이게 검은색이나 베이지색 쭉 돼 있는데, 예, 요거는 이렇게 또 아주 예쁜 분홍이네.
주머니랑. 네. 이거는 색깔에 맞춰서 예, 시보리 처리를 해놔서 예, 배색으로 예,
요즘 옷들 왜 이렇게 다 이뻐.
예, 잘 나오죠.
아, 너무 잘 나.
뒤에 이렇게
너무 예쁜데요?
음.
사실 요거는 토끼털인가요?
아니요, 양털.
요거 양털.
예, 리얼이거든요.
어. 아, 이거, 요거 양털.
양털.
사장님, 요거는 사이즈가,
사이즈가 오, 육, 두 사이즈.
요건 그레이. 아, 요것도 이렇게 보라색으로 배색이 돼 있어갖고,
음. 아, 세 가지 색깔이 있구나.
예, 이렇게 세 컬러예요.
이렇게 세 컬러.
얘가 검정.
음.
검정은 여기가 배색이 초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아우, 너무 예쁘다.
아내가 초록이야.
어, 이거 봐.
네.
어때? 옷, 옷이, 옷이 어때?
그냥 옷, 옷 가벼워. 가볍고, 기장감도 겨울에 여기 궁뎅이 춥지 않게 가릴 수 있을 정도고, 좋아.
음.
이거는 또 이렇게 투톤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이중, 아, 이렇게 색깔이.
어, 캐시 베개다. 네, 색깔이 다섯 컬러나 돼요.
아, 이게요?
네.
사장님, 요거 사이즈 한 칠칠까지 입을 수 있나요?
네, 사이즈는 칠십까지고, 음,
칠칠까지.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이쁘다, 되게.
어, 이렇게 소라,
음.
아, 이렇게.
아이고, 이쁘다, 이거.
핑크,
음.
아, 어.
그레이, <laughs>
아,
<laughs>
검정까지.
어떻게 보면 검정도 이쁠 것 같은데?
네.
살짝살짝 반짝여서 고급스러워, 옷이.
음.
따뜻하고 가볍고 포근하고, 그죠?
네, 가볍고.
음.
그리고 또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목 부분에,
음.
소, 소매랑, 소매도.
예, 소매까지.
음.
네, 소매도 레이스를 <laughs> 붙여놔갖고.
네.
어르신들이 되게 괜- 진짜 좋아하시겠다. 어.
좋아하시고, 이거 젊은 사람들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옷이야.
음. 지니 한번 왔었잖아.
여름에 여기 와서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게 해주셔서, 어, 어, 옷도 이뻤고, 여름 옷이 다 완판 되셨다고 하니까.
음. 음. 친절하고 옷도 이뻤고. 음. 음.
이거 뭐예요? 뭐 이렇게 가벼워요? 아, 진짜, 진짜 이것도 그냥 니트 하나 입은 것 같아.
호주산 양모거든요.
잘 어울린다.
그리고 여기가 밍크로 돼 있거든요.
아, 아, 요거는요.
네.
옛날에 무스탕 이렇게 돼 있으면 무거워갖고 이랬어요.
못 입었었죠.
음.
네, 근데 지금 아주
근데, 어, 색깔 너무 예쁘다. 어.
색상은 노랑도 있고 초록도 있고, 근데 초록이 지금은 많아.
음.
아, 요즘 트렌드에 맞게 이렇게 짧게 나왔어. 어. 와.
이 색깔이 난 너무 이쁘다.
초록은 이런 게 초록.
아, 초록까지.
초록 잠시만. 초, 초록은 이란 색깔.
이런 초록이 있어요.
음. 어때?
어우, 진짜 좋아. 응.
누가 갖다 놨노?
음. 아니, 저는 이 색깔이 되게 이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둘 다 근데 이뻐, 되게.
어, 그래. 우리는 또, 우리들은
또 이게
음,
이건데.
네.
요거 무스탕.
안에 보면은 어,
음,
무스탕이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무스탕이고 안에는 어, 양가 양가죽이고
어.
음. 가볍다. 뭐야, 왜 이렇게 가볍냐?
가벼워, 가벼워.
진짜 가볍네.
옷도 가볍고.
요거 사이즈 칠칠까지.
음,
네.
조금 작은 사이즈도 있어요.
음,
오부터 칠칠까지 사이즈 있다고 하시니까.
음.
오.
그다음에 이건 이제 코트거든요.
이건 또 뭐야?
캐시가 팔십에 이십인데
음.
음,
따뜻하게 안에도 여기 패딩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음,
한겨울에도 입을 수 있게끔 이렇게 패딩이 들어가 있대.
있게끔. 네.
어, 가벼워, 이것도.
음.
음. 되게 고급스럽다, 옷이.
음,
요거 색깔 두 가지예요.
네, 보색하고 하나는 네이비.
하나는 네이비. 어.
음. 옷 어때?
음, 요게 울이 팔십이고
음,
팔십, 캐시가 이십.
캐시가 이십 퍼센트.
음.
그리고 뒤에도 스트링이 살짝 있어서 모자 니트 처리를 해놨어요.
어.
아, 모자도
네.
오늘 같은 날씨엔 이거 딱이다. 아우, 따뜻해.
두 가지 색깔. 어, 이것도 되게, 어, 이건 세련된 맛이 있다.
네이비도 이것도 이쁘다.
이건, 어, 진짜로.
이거는, 아, 요거는 아무래도 좀 이렇게 말라 보이는, 축소돼 보이는 게 있어서, 어, 어.
이거는 여기가 초록색이라 세련돼서 이쁘다.
그리고 안에 이렇게 패딩이 들어가 있어.
음, 어, 여기 보세요.
주머니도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포인트 되어 있고.
음, 이게 좀 많이 세련된 것 같다, 이 옷이.
아, 요게 입었을 때?
여기가 이
안에
어,
초록색이
배색이랑 예, 그런
배색이.
배색이 진짜 잘 돼 있다.
처리가 어, 잘. 근데 이제 코트 긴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음,
네. 아, 짧은 것도 있네요.
그렇게 비슷한 버전인데 이거는 짧게 나온
음,
어, 어, 가벼워.
거거든요.
옷들이,
우리는 이제, 이제 무거운 거 못 입어.
코트는 아무래도 무게감이 있죠. 길어서.
음,
이제 이렇게 암만 예뻐도 좀 가벼워야지 손이 많이 가지. 어,
엄마들은 무거운 거 싫어하시더라고요.
음,
어, 어, 이거 좋다. 뒤에도 여기 포인트가 이렇게 되어 있어.
세련됐다.
음, 캐시 이십 퍼센트에다가,
네, 소리는 안 섞이고.
음,
예, 우리 팔십 퍼센트.
어,
그래서 이렇게 가볍고 따뜻하네요.
맞아요.
윤기가 난다, 윤기가.
어, 어. 아, 이렇게.
디테일 봐라.
예, 예. 정장 느낌으로 이제 입을 수 있는 거고,
예, 예.
이 옷 마음에 들어?
어, 왜냐면 코트도 좋지만 이렇게 이제 좀 나이가 먹으니까 어디 이렇게 많이 갈 데는 없어.
음,
그러니까 간단하게
어,
음,
모임 룩이나 이제 연말 때 입어도 요 털이 있어갖고 연말 때 입어도 뭐 남한테 꿀리지는 않겠어.
네, 맞아요.
음.
고급스럽죠.
이게 일상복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그러면 이걸 뭐라고 표현을 하지?
약간 정장 느낌이 이제 그런 거죠.
정장 느낌의 옷.
그죠? 예, 오직 캐시 정장
정장 모직 반코트.
음,
어, 요거는 조금,
코트라고 보시면
음,
조금 젊어 보이는 그런, 요거는 구스고 손에 이렇게 시보리가 돼 있어갖고 되게 이렇게 쪼이지 않아서 편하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모자도 요거
음,
폭스인데,
폭스인가요?
음.
어.
어, 이거를 그라로 이렇게 표현을 해놓은 거예요.
네.
아,
예, 색깔이 한색이 아니라, 네, 다 리얼이에요.
이게 진짜예요, 얘? 아,
어, 요것도 이쁜데요?
음,
요거는 이제 깨끗하게 화이트 약간 느낌 나게 입, 입는 거고, 요거는 그레이.
음,
가벼워, 가벼워.
음. 일단 뭐든 가벼워야 돼.
사이즈는 이게 좀 큰가요?
아, 이게 큰 사이즈예요?
둘 다 다 지금 작은 사이즈인데 큰 사이즈.
작은 사이즈.
음,
뒤에 이렇게. 이것도 똑같아. 아까 아이보리랑 이렇게 그레이, 검정까지 세 컬러.
음, 음. 그것도 우아하다.
사이즈는 칠칠까지 있나요?
음,
칠칠까지.
음.
이것도 가볍고 겨울에는 진짜 가벼워야 돼. 양털 리얼 리얼 칠칠까지.
진짜 리얼해.
주머니 이렇게 있고 그냥 포근해. 그냥 말할 게 없어. 따뜻하고 포근하고.
겨울 옷은 어쩔 수 없지.
음, 하나 장만하면 내가 볼 때 이런 거는 진짜 요거 예, 예, 네, 맞아요.
오래 입어도 변함이 없고 유행도 안 타고.
유행도 안 타지. 속에도 이렇게 밝은 색을 넣어갖고 요거 구스 백 퍼센트예요.
아, 맞아요.
아, 구스 백 퍼센트래.
음,
그래서 이게 가볍고 따뜻해요. 이렇게 시보리식으로 돼 있어갖고, 아, 이게 약간 떡볶이 단추라 그러나요?
음,
맞아요. 이중으로 단추랑 지퍼랑
어. 시, 신경 쓴 태가 나는 게 색깔을 이렇게 어, 무심할 수는 있어도 어두운데 이렇게 빨간색으로 디테일을 해 놓으시니까.
포인트를 줘.
예. 어, 이뻐요. 그리고 롱인데 백 퍼센트 구슬해서 그런지 무겁지 않아.
음, 음,
그냥 충분히 이렇게 입고, 이거 입고 뭐 아무데나, 그죠?
네.
예, 조금 출근 룩 이런 거.
음,
아, 요거는 이제 오하고 육육까지만.
음,
칠칠 분들이 좀 아쉽겠다.
아, 근데 이런 육십육 사이즈도 칠십까지 입게끔 다 카바가
옷이. 어. 아,
음,
사이즈가 작게 나오지 않아요.
네. 중요한 뭐 모임 있을 때 이런 코트 입으시면,
음,
잠바 입고 가기 힘들 때.
네. 어, 이것도 이렇게 왜 가벼운 거야? 요거는 이제 좀 점잖게 좀 상견례 룩이나 뭐 이제 연말 때 모임 많으니까 그럴 때 여기 머플러나 하나 하고 가시면 이쁠 것 같은데.
음. 지금,
검은색도 좋지만 이런 색도 이제 나이 들었어도 이런 색들 입으시면, 어, 이것도, 이것도 캐시가 들어갔나요?
음, 지금 옷은 어때?
다 저희 집은 캐시하고 울만 들어가지 다른 거 섞이지 않아요.
어, 아, 캐시 이십 퍼센트, 울 팔십 퍼센트.
그래서
와서 입어보시면 진짜 가볍다는 거 느끼실 거야.
음,
라쿤 백 퍼센트예요?
네, 라쿤.
이건 이너로 입기 좋은.
어, 라쿤 백 퍼센트.
어우, 씨, 가벼워.
그리고 이거 고급이야. 그냥, 그냥 막 그런 후드가 아니라,
음,
캐시는 약간은 더 비싼데 라쿤이라서 조금은 이제 좀 저렴하게.
음, 음, 캐시보다는 약간 저렴하지만 그래도, 어,
따뜻하기는 보온성은
음,
겉에 보기에는 평범한데 속 안에 다 렉스, 렉스면 토끼죠? 어, 가벼워. 부드럽고. 어, 이거 왜 이렇게 가벼워요? 옷이 딱 입었을 때 옷들이 편안해. 아니, 요거는 칠칠 반까지, 팔팔? 칠칠 반까지. 보기에는 이렇게 까마 평범하지만 안에 이렇게 털을 넣으셔갖고 따뜻하고 가볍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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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
이것도 색깔 요거 검정색만 있나요?
음, 음, 음,
어. 디테일이 별거 아니지만 이렇게 색깔을 다른 걸로 해서.
음, 음, 음.
음. 어우, 이것도 벗기 싫다.
그래?
벗기 싫어. <laughs> 어, 패딩으로 돼 있어서 충분히 아주 한파 빼놓고는, 그죠?
음, 괜찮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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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색이 너무 예쁘지?
음, 괜찮아?
어, 어, 괜찮고 이게 청인데 따뜻해.
음, 음,
부드럽고.
음.
음, 음, 이렇게 두 가지.
엄마들이 좋아하는 이제 폴라인데 이제
음, 이뻐요.
사이즈는 다 있어요. 사이즈별로. 육, 칠, 팔, 구까지.
어, 사이즈.
음, 음, 음.
어, 이거는 구구까지 사이즈 있으시대. 이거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
남대문 오시면은 여기 주변이랑 한번 이 지니도 옮겼고 여기 앞에도
어, 그냥 솜털 같아.
엽도?
응, 솜털 같아.
음, 음,
이렇게. 어, 이거, 이거 소매 디테일 좀 봐. 응.
음,
이거 약간 멋, 멋을 내서 이렇게 패딩.
음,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죠. 아, 약간 틀리다. 근데 색깔이 또 요거 이뻐서.
음. 여기 이쁜 게 많아요. 한번 지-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먼저 번 여름에 와서 찍은 집인데 또 이 탄으로 오늘 오니까 옷이 또 너무 예쁜 게 많아서 일단 찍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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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는 화면으로 봐주세요.
음.